고양이가 깨무는 행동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일반적인 이유 중 일부입니다. 애정 표현. 고양이는 종종 주인이나 다른 고양이에게 애정을 나타내기 위해 깨무는 행동을 합니다. 어떤 경우에는 어머니 고양이가 새끼를 위해 강아지처럼 젖을 찾는 행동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. 행복과 안정감 표현. 깨무는 행동은 고양이가 편안하고 안전한 상태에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이는 주변 환경에 대한 안정감을 나타내는 것일 수 있습니다. 흥미와 호기심. 고양이는 새로운 냄새나 텍스처를 탐험하고 조사하기 위해 입을 사용하기도 합니다. 무언가를 무는 것은 그들이 주변 환경을 탐험하고 이해하려는 자연스러운 행동입니다. 스트레스 해소. 고양이는 스트레스나 불안을 경험할 때 깨무는 행동을 통해 이를 해소하기도 합니다. 이는 마치 사람이 손가락이나 연필 등을 쥐어 깨무는 것과 비슷한 행동일 수 있습니다. 이빨이 자라고 있는 어린 고양이는 이빨을 강하게 하기 위해 깨무는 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. 또한 어린 고양이는 이빨이 강화되는 단계에서 깨무는 것이 이빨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.